지금 우리가 뭘 배웠냐면 바울이 여러 군데를 전도하러 다니죠. 여기서 핍박받고 돌멩이질하고 그러면 또 절로 가고 여기서 또 절로 가고 여기서 가고. 근데 항상 바울이 전도하러 가는 곳곳마다 누가 따라다녔어요? 유대인들이 쫓아왔어요. 그래갖고 복음을 못 전하게 하고 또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그들의 돈벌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바울을 계속 모함을 하고, 그렇지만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잠잠하지 말고 계속 복음을 전해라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바울의 몸을 통해서 설교하게 하고 바울을 통해서 바울의 앞치마나 바울의 손수건만 가지고도 병을 낫고 귀신을 쫓아내게 하는 표적과 기적을 하나님이 보여주십니다. 자, 우리 지금 여러분 사도행전을 봤는데 바울이, 바나바가, 실라가, 디모데가, 아굴라, 브리스길라 이들이 지금 전도하러 다니는데 예수님은 나타나서 육체로 예수님 육체 같이 다녔어요? 한 번도 같이 안 다녔어요. 예수님의 육체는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이 나타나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육체는 한 번도 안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증거하고 있다. 무엇을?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살아났는데 육체의 부활이 아니라 영으로 부활했다는 게 성경이 정확하게 나와 있죠. 영으로 부활했고 영으로 하늘에 오르사 영으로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2000년이 지나서 오늘날 예수님은 영으로 다시 오셔서 2023년 지금 신약 때 다 하지 못한 역사를 예수님의 영은 지금 예수님의 영은 지금 시대 사명자 육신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할 말씀을 다 해주고 계십니다. 주의 말씀에 그랬죠. 예수님이 붓 한 자루를 꺼내서 선생님에게 줬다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붓과 선생님이 받은 붓은 한 쌍이라 그랬죠. 모양도 같고 크기도 같다. 예수님이 받은 그 붓은 예수님은 뭐에 쓰셨어요? 신약 말씀을 받아 적으셨죠. 선생님이 받은 붓은 뭐였어요? 잘 몰랐어요, 선생님도. 근데 선생님이 계속 직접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말씀도 쓰고 설교도 하고 도표도 그리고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깨달았죠. 아, 내가 예수님께 받은 붓이 이게 신약 말씀을 풀어주는 말씀이구나. 내가 예수님께 받은, 선생님이 받은 붓이 뭐다? 천년 역사를 이루어가는 말씀을 이루는 그 붓이구나. 자, 여기 중요한 얘기 있어요. 여러분, 신약 역사를 감추었던 비밀을 풀어야, 말씀을 풀어야 되죠? 말씀을 풀어야 뭐가 돼요? 새 시대를 실천한다 그랬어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만약에 거꾸로 해봐요. 신약의 말씀을 예수님이 안 가르쳐줘서 선생님이 풀지 못했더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신약에 예언된 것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어요? 못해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신약의 말씀을 풀어야, 풀어야, 풀어야 새 시대를 실천합니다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푼다라는 말은 여러분 제가 예를 들어서 내가 시장에 가서 고기 덩어리를 사왔어요. 생고기를. 아주 비싼 한우 고기를 3kg을 사왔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생고기를 막 먹어요? 그거 아니죠. 생고기를 어떻게 해요? 쓸고 다지고 끓이고 볶고 양념을 넣고 해서 이렇게 요리를 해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걸 먹어요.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이 내 몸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뼈가 되고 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말씀도 신약 말씀이 덩어리로 있는 거예요. 생 고기 덩어리로. 말씀이 그냥 덩어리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의 육신이 영혼이 그 신약 말씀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 그럼 우리의 영혼이 그 말씀을 못 먹어요. 그 말은 말씀을 못 깨달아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을 못 한다고요. 실천을 못 한다고요. 실천을 못 하면요, 내 영에 아무런 이득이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예수님께 받은 그 붓은 뭐였다? 신약 말씀을 푸는, 신약 말씀을 푸는 말씀을 적은 거였어요. 그래서 묶여 있었던, 감추었던 그 말씀을 풀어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풀어야 뭐 한다? 새 시대를 실천한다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받은 그 붓, 예수님께 받은 그 붓, 하나님은 뜻을 정하면 정령코 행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신약 때 예수님의 육체를 통해서 다 하지 못한 것은 어떻게 한다? 이 시대 예수님의 영이 오셔서 반드시 하나님이 정한 뜻을 정령코 행하신다. 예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으로 오셨고 영을 시대 사명자 육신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육체가 있는 것처럼 할 일을 다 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의 영은 육체가 있는 것처럼 시대 사명자 육신을 쓰고 다 하신다고요. 사도행전에서도 봤다시피 예수님의 영은 예수님의 육체는 없지만 바울의 육체를 통해서 예수님이 하고 싶은 걸 다 했어요. 절대 중요한 법칙 진리예요. 영은 육신을 쓰고 시대 구원 역사를 한다. 이것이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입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함께 배웠습니다. 기도하고 마칠게요. 주일 말씀 제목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주일 말씀 제목이 뭐였다고요? 예수님은 영으로 부활을 하셨고 영으로 다시 오셨다. 영으로 다시 오셨다. 자, 기도할게요.